목화토금수춤. 그래서 이제 십이운성으로 가는데 이제 사에 들어갔어요. 사에. 우리가 이 제례의, 하늘의 제를 지내고 산천의 제를 지내고 조상의 제를 지낸 이유는 가장 무서운 게 질병과 죽음이에요. 나 오늘 죽어도 끄떡 없어. 자다가 죽어도 문제 없어. 내가 이 세상 태어날 때 소리치고 내가 태어났듯이 갈 때도 내가 걱정 없이 그냥 단숨에 갈 거야. 이렇게 말하지만 막상 죽게 되면 가슴 철렁하지. 죽는다고 산에서 떨어지면 어떤 사람이 울고 원하겠어. 그렇기 때문에 이 생로병사에서 생자 필면하고 해자 정리하니 만난 자는 반드시 헤어지게 되어 있고 태어난 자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는 이러한 것은 이미 알았지만 막상 닥치고 보면은 얼마나 슬프고 깜깜하고 그 가슴이 떨릴 일이요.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제천의식, 산천의식, 아, 또 조상제사 이런 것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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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적으로 하다가 지금이 이제 국가적 무형문화 전수되어 있고 또 각 동에서 동제를 지내요. 마을 동제 지내고 또 요즘 굿당에서 요즘 굿당은 무속의 무당의 호텔이요 신들의 호텔입니다. 밥 잘 나오고 멋지게 잘 지어놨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할 때 이런 무가 이게 하랑추 하랑도의 그 축전 이런 무의 형태의 그 춤상이나 이런 지전무 춤사가 지금도 행해지고 있다. 악기는 첫째 이제 굿을 하려면 사설이 있어야 돼. 사설. 하소성미청요 조제눈안간이라. 이 진도 십경굿에 들어있는 안땅 처음 굿을 알리는 그 사설에서도 신라의 시성 최치원 선생이 지었던 시가 등장을 해. 그 많은 문구 중에 꽃은 웃어도 소리가 없고 새는 울어도 눈물이 없다. 이런 시를 막 읊어대. 그 다음에 해남 오곡굿을 들어가게 되면은 어, 천지창조가 나오기 시작해요. 자시에 생천하니 하늘이 열리시면 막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무가에는 천지창조설과 유명한 사람들의 문헌을 가지고 문장을 가지고 그 시에 맞춰서 소리를 하고 소리를 통해서 춤으로 전수 내려온 것이 있습니다. 이게 이십오 년 전만 해도 신문을 보면 가장 그 동양 대한민국이 정신 적다. 그 이유는 고유 살풀이가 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오이시디 국가에서 대한민국 지금 청소년 자살 일 위고요. 노인 자살 일 위입니다. 그 이유는 천만 기독교인, 천만 불자, 많은 스님과 목사님이 계신다 할지라도 그들이 다 어렵고 괴로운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청소년이 자살을 하고 노인이 자살하는 거야. 옛날에는 단골판이 있어가지고 그 단골이 붉을 단자 뼈골자, 나의 붉은 뼈와 피와 같다는 거예요. 붉은 피와 뼈 이렇게 막 개인적으로 빌어가지고 뭐 이 서방이 바람 피워 그러면 그 서방 나쁜 새끼 그럼 단칼에 목을 쳐서 죽여도 분이 안 푸는데 그런 사람 피웠어 이거 집가에. 그러면 네가 이렇게 하면서 막 방법을 제시해주고 네 서방이 바람 피우는 오로지 네 사주에 상관이라는 게 있는데 그 상관이 주로 발달되면 그 남편이 이 세상 하직하고 하직이여 하직이 하직하는 게 천지를 떠나 조별 천지라 그렇게 되어서 그러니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뭐 살풀이하자. 살 푸는 거야. 그리고 살 풀면서 아, 잘못됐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 잘못이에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덕분에 미안해요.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가고 싶은 대로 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냥 다 하시고 그게 자유를 주는 거야 남편한테. 자유를 주면서 허시다 허시다 돌아오시오. 그러고 나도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정이 안 깨지는 게요. 살풀이 하면서 무녀가 막 이제 악기가, 악기가 들어와. 꽹과리도 들어오고 징도 들어오고 북도 들어오고 장구도 들어오고 가야금, 마제, 대금, 소금이 쫙 들어오면서 옛날에 악기가 더 많아서 지금은 적게 해도 삼연육각 갖춰서 라이브로다가 막 음악이 띠디디디디디디디 막 긁어주는데 무당이 참 이 서방이 바람 피웠어. 어쩔 수 없어. 네 팔자가 그래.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럼 이렇게 해라. 이 서방이 하는 일 잔소리하지 말고 간섭하지 말고 그냥 이 서방 하늘같이 인격적 존중하고 바로 이 서방 식구들은 잘해줘라. 그리고 네가 서방한테 그냥 낮에는 맛있는 거 두 가지 잘하면 되는 거야. 맛있는 거 많이 해주고 밤이 되면 그냥 뼈가 또 사랑을 막 해줘. 그러면 바람 안 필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막 가르쳐. 원리가 있어. 행복의 원리가 있어. 원리를 막 무당이 이런 음악을 라이브로 하면서 음악 뒤에 배경음악이 막 깔아줘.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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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깔아주면 이제 가서 이렇게 막 감동을 주면서 이 지전을 들고서 살 풀면서 말하는 거야. 이렇게 해라. 그리고 서방하고 니하고 친구가 돼야 돼. 대화가 돼야 돼. 대화는 무엇이냐? 서방하고 얘기하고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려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냥 서방이 하는 거 받아줘. 그냥 받아주고 이해하고 관용하고 인내하고 신뢰하고 집안 잘 엎어먹어도 잘했어요. 여보. 다 내 잘못이야. 이렇게 해봐라. 그리고 서방이 좀 달라면 줘야지. 있는 거냐면서 안 주고 네가 그러니까 그렇지 않느냐 하면서 막 가르쳐. 그러면 살풀이라는 거야. 이제. 지전을 들고서. 그러면 이제 그동안에 이제 세뇌가 돼가지고 그 상관격 여자가 어, 세뇌가 아, 내 팔자에 그런 게 있었구나. 서방이 바람 피운 게 다른 게 아니고 그랬구나. 그런, 그런 춤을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어, 나 자신을 이해하고 서방을 이해하는 거야.
서방에 나와 다른 점을 이해하는 거예요. 대화를 통해서 해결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이해하는 거야. 이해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관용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자식을 둘 셋 낳았는데 바람 피운다고 재판소 가. 요즘 재판소를 많이 가요. 이혼 재판에 두 시에 예약돼 있어 의사 판사가 한 시에 오라 그래. 그 이유는 뭐예요? 너무 많이 밀려 있으니까. 어? 요즘에 제가 사주 보면요. 지금 나의 고객은 갑자생 한 몇 살이요? 백한 살이요. 갑자생. 다 죽고 없어. 나한테 내가 너 이, 너, 이, 다 착! 그럼 삼백만 원 내놔. 너무 이쁘다고. 근데 한번 막 찾아보였어. 돈 많은 할머니들이. 그래서 다 물주들 돌아가셔버리고 없어. 충주 사는데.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내가 이제 행사장에서 뭐 타로 보라 그러면 이제 뭐 선물로 줘. 뭐 오십, 백, 뭐 주면 같은 무료로 보는 거야. 그런데 고객님들이 거의 이천십팔 년, 이천십이 년 이런 생이에요. 십사 세, 십삼 세, 십오 세. 많아야 십팔, 구 세예요. 고객님들이. 그들이 뭘 보냐? 첫째 연애운을 봐요. 그 다음에 적성운 앞으로 진로를 봐. 진지하게 봐. 너무 진지하게 봐가지고 어, 그, 니는 뭘 하면 좋겠다. 어머! 막 웃어. 자기 좀 닦구만. 그랬더니 십칠 세 짰어. 이 뭐 네일 아트로. 십육 세가 왔는데 너는 신유일주더라고. 그래서 아, 너는 그 군인이 되면 좋겠구나 했더니 좀 육사래. 십육 세 육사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학교가 있는 모양이지. 육사라는 거야. 의정부 동쪽 가게 되면 그런 사람이 많이 직업적으로 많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래서 지금 그 청소년들이 이렇게 많이 이탈하고 목숨을 그 버리는 이유가 살풀이 문화를 개무시해서 그런 게요. 목사 스님들 뭐 이분들이 해결 못한 거야. 우리가 생활 속에서 더 많은 철학가가 배출되고 더 많은 무당이 나와서 춤을 추는 사람, 집당자 춤을 추는 사람이 나와서 생활 속에서 그들이 당한 여러 가지 고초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들어주고 네 잘못이 아니야. 이것 때문에 상관살이 끼어서 그래. 또는 병정일주가 인묘화월이면 공방살이 끼어 서방이 절대 직구 나가고 안 들어오는 게요. 또는 사주학적으로 일간을 이주하여서 관이 재를 못 만나면 남자가 보급받을 게 없으니까 남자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매 능력이 없어. 앉아 거지하고만 사귀는 거예요. 여자 사주 마찬가지로 어, 남자 사주에 재가 식상이 없어갖고 보금도가 없으면 여자가 밖에 나가버려요. 이게. 그리고 그런 그 이치에 의해 가지고 어, 선생님들이 도처에서 아주 그 밀, 밀접하게 이렇게 상담해 가지고 그들의 아픔을 치유해주고, 치유하고 예언하는 게 두 가지 목적인데, 이 무의 목적은 어, 그래서 그들이 목숨을 끊지 않고 또 노년에 나이 드신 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이 편들어주고 엿들어주고 곁들어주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이미 치유가 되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대한민국에 스님이 많고 목사가 많다 해도 신부 많다 해도 철학가 무당보다는 많지 않아.
응? 이렇게 무당들이 오늘 막 구다하고 춤춰갖고 이제 신이 왔어. 내가 왔다. 그 다음날 간판 붙여 사주 팔자 운세 본다고 사기치고 있는 거지. 사주 어떻게 봐. 좀 저 지나면 이제 못 봐. 이제 이제 밤, 밤중에 도망가야 돼요. 도우미로 가든가 도우미로 못 가면 이제 도망가야 되는 게 사주 보러 오면 심장이 뜨는 거예요. 신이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 같은 경우에 사주 오랫동안 봐서 손님 보다가 딱 어느 순간에 보기 싫을 때가 있어요. 손님 봐달라면 안 봐. 왜 안 보냐? 아니, 그, 아, 목 싫어 안 볼 거야. 그래 이제 나름대로 술사가 그 사람을 봤을 때 아주 빈천하고 얼굴 보니까 복채도 아까워. 그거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거절하는 거야. 또 이제 어기 사주를 보는데 이제 지금 막 뜨고 있는 현강 스님이 있어. 삼천 원의 가격을 내려놓고 있다고. 삼천 원. 사주 운세 건강 쭉 해놓고 삼천 내라고 방송 다수 출연 뭐 책자 갖고 와라고 딱 세팅해놓고 사주를 보고 삼천 원에. 그럼 내가 삼만 오만 원 부르면 나가 안 통하는 거예요. 그 현강 스님은 성광 스님은 맨날 사람을 줄 서놓고 사주를 보는데 난 손님 없는 그런 상태였었거든. 근데 이제 나도 딱 머리 굴렸지. 현강 스님 만날 줄 몰랐는데 내가 똑같은 것을 가격표를 만들어놨다고 같이 붙였어. 현강은 맨날 손님을 줄 서서 사주 보다 말고서 나하고 붙어버리니까 내가 훨씬 젊고 예쁘니까 애기 손님들이 다 나한테 와버리는겨. 줄을 섰어. 그래갖고 삼천 원짜리 가지고 하루 이제 사십오만 원을 벌고 그 다음에 이틀 장사하는데 그 스님이 안 와버렸어. 그 스님이 사주를 봤는데 그 계축생 에, 에, 해올이면은 목이 아파. 가비를 병 목임 형신 임술 개. 계축생 계월 병자의 갑오지 사주를 보고서 어, 그 행사장 팀장이야. 아, 대운이 왔다 갔다는 거야. 대운이 왔대. 그 다음날 유치장 갔대. 근데 이제 내가 듣고 현강 스님은 사기꾼이구먼. 그거 안 맞춰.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야. 대운이 왔다는 말 듣고 그 다음날 유치장을 갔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뷰 맞추기 바빠서 바른 말을 못 하는 거야. 나는 이상하게 그날 운이 내가 좋은 술사가 살 운인지 이제 내가 잡은 그동안 계속 개무시하더니 이제 사실 보게 되는데 딱 앉자마자 당신은 간제를 피할 수 없어. 딱 그랬지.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재판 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명리학으로 본 것과 그냥 자기 생각으로 때리는 거하고 확연하게 드러나고 거짓말한 게 금방 드러나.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 몇 분, 십 분 남았으면 얘기해 주세요. 춤춰야 되니까. 내가 이렇게 이제 이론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제가 한번 춤을 춰볼게요. 어, 우주춤, 태극무, 목화토금수, 십이운성, 생사론, 어, 사자가 영가를 모시고 하는데 막 두드려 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이렇게 때리는 이런 거, 그, 그 터벌림에도 그게 있어요. 신라 화랑무에도 막 어깨로 때리는 것은 사자를 달래서 영가를 조심 잘 모시고 아부하는 그런 춤이고, 또 사방치기는 사주에 있는 살이 사방에 있어. 살이 너무 많아갖고 삼명통에는 우리가 다 살로 나게 해야 되는 살이 많잖아요. 그 자평이 나와가지고 싹 때려치잖아. 응.
근데 다 그래서 그 다 명리를 오래 하다 보면은 전부 중요해요. 왜 그랬는가? 다 명리와 연관이 있어요. 그럴 때 이 많은 살들을 어떻게 할까요? 손님한테 살이 있다고 말했어. 당신 백호대살, 갑진을미, 병술개축, 임술개축, 신축개축이 백호살이 있어갖고 맨사고나고 급변사고 부구단명되고 부비비라고 간지고사다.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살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사방살을 이렇게 치면서 돌려서 이렇게 추는 춤 사이는 사방 춤이라 해서 사방의 살을 풀어준 것이고, 이런 춤이 있어요. 이것은 다 오지 말라 하지 말라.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 다 괜찮아. 내가 잘못해 내 잘못이야. 이렇게 해야지. 전부 네 잘못이야. 내가 오늘 운전 안 돼서 네 잘못이고 사고는 네 잘못. 전부 이렇게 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춤 속에서 각종 감사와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 시대에.